안녕하세요. 믿차의 카스타일러 아란입니다. 오늘 현대 투싼 차량 갖고 왔고요. 지금부터 이 차량 보여드릴게요. 이 차량 트림명은 투싼 CRDi 투더블유디 MX 차량이고요. 연식은 이천십 년식 차량이고 주행거리 십사만 사천구백오십일 킬로미터 확인되고 있습니다. 이 차량 보시는 바와 같이 은색 차량이고요. 성능 점검 기록부 보면 용도 변경 없고 사고 이력은 있습니다. 어, 단순 수리 부분은 후드, 라디에이터 서포트, 인사이드 패널에 각각 체크되어 있고요. 이상 저희 믿차 어플 통해서 봐주세요. 외관 상태 저희 피디님과 함께 카메라 통해서 봐주시고요. 쭉 둘러봐 주시고 저는 트렁크 열어봐 드릴게요. 이 차량 후방 카메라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 안쪽에 내부 보시면 엄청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고요. 오른쪽에 네트 처리되어 있고 왼쪽에 십이 볼트 그리고 좌석 폴딩 가능한 거 보실 수 있습니다. 아주 깨끗하게 관리 잘 하신 것 같습니다. 네, 상태 깨끗하죠? 그러면 이 열로 한번 가볼게요. 안쪽에 내부 보시면 블랙 가죽 시트인 거 확인해 보실 수 있고, 그리고 armrest 공간 중앙에 보시면 십이 볼트, 네트 상태도 아주 깨끗한 거 보실 수 있고 바닥 상태 아주 깨끗하고요. 도어 부분에 보시면 이 열에도 열선 시트 장착되어 있습니다. 운전석으로 가볼게요. 네, 이 차량 보시면 뭐 스티어링 휠 같은 경우는 약간의 사용감 조금 보이고 있고, 그리고 클러스터 부분 주행거리 십오만 삼천백십칠 킬로미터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음, 전동 사이드미러 조절하실 수 있고, 중앙에 center fascia 보시면 상단에는 지니 내비게이션 장착되어 있는 거 보실 수 있고요. 오디오 라디오 시스템, 에어컨 공조 시스템 보실 수 있습니다. 음, 후방 카메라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고, 복수단자 유에스비, 수납 공간, 그리고 컵홀더, 그리고 열선 시트가 양쪽 모두 들어가 있는 거 보실 수가 있고요. armrest는 이렇게 이 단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선루프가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뒷좌석에서 보셨을 때도 충분히 네, 개방감 있으실 것 같고, 네, 그러면 여기까지 설명해 드리고요. 가격 설명 앞쪽에서 도와드릴게요. 네, 이 차량 가격은 이백칠십만 원에 나와 있습니다. 차량 상태, 연식 주행거리 대비 그래도 안쪽에 깨끗하게 내부 관리 잘 된 것 같고요. 이 차량 궁금하거나 관심 있으신 분들 위쪽에 있는 차주분 연락처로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상담 도와드리고 있고요. 그럼 지금까지 믿차의 카스타일러 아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